여기가 약간 블루오션이지 않을까. 그러면 당뇨 환자한테 대체당 뭘 추천할 건데?
뭐 당뇨 환자라면 당연히 잘 만든 거고, 사실은 당뇨 치료하고 할 때도 되게 획기적인 게
우리 우정 영원히 닥터듀오의 하트 시그널.
하트 시그널.
아휴, 뭐해? 주식해?
야, 씨, 돈이 있어야 주식을 하지. 남들은 야 코스피 5200이야.
야, 남들은 주식으로 다 돈 벌던데. 우리 뭐 하지?
나는 뭐 다 파랑불이야, 파랑불 다.
아, 주식 요즘 되게 불장이라고 하잖아.
아우, 남들은 다 해서 그냥 빨간불로 그냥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는데 나는 나만 못하고 있네. 아, 누가 뭐 찍어주는 것도 아니고 뭐 좋은 데 있나?
내가 지금 곰곰이 생각해서 내가 소스를 들은 게 있잖아, 소스를.
<laughs> 생각을 했구만. 어허, 좋다 좋다.
우리가 요즘 우리가 보는 게 맨날 만성질환 환자들 보잖아. 뭐 당뇨, 뭐 혈압 있고, 뭐 고지혈증 있고 이런 환자들인데, 이 만성질환 원인이 뭐야?
맞습니다, 맞습니다.
당이잖아, 당.
그치, 비만, 당, 뭐 그렇지.
당 그런 거잖아. 당이 원인인데 요즘 보니까 유행하는 간식 이런 거 봐도 다 그거잖아. 뭐 두쫀쿠. 나 그, 야, 먹는데 되게 난 혈관이 끈적끈적해지는 느낌인데, 건강 관심 있는 사람들 많으니까 이게 그거 많이 하잖아.
두쫀쿠 당. <laughs>
제로, 대체당.
그치, 반대로 해서 제로 뭐.
그지? 대체당 되게 많은데 이게 보니까 시장이 어마어마하다고 하더라고.
그치, 그치.
이게 뭐 2031년에는 이 대체당, 대체 감미료 시장이 뭐 9조 원에 달한다 막 이런 보고도 있더라고.
앞으로는 다 그렇게 바뀔 것 같긴 해. 오.
여기가 약간 블루오션이지 않을까.
아, 그럼 건강기능식품을 팔자. <laughs> 아, 맞다.
대체당을 팔자.
지금 주식 얘기하고 있었지.
<laughs> 대체당을 수입을 해야지.
주식 얘기.
<laughs> 그지?
그렇지. 그래서 관련주 뭐 어떻게 찍어줄 만한 게 있나?
내가 지금 들어가면 늦을 것 같긴 한데, 그러니까 우리가 뭐야? 우리가 닥터듀오잖아. 닥터듀오.
그렇지, 그렇지.
닥터듀오의 하트 시그널.
하트 시그널.
이재명 대통령이 뭐 밈이 뭐 설탕세 도입한다 뭐 이런 얘기 나와서 막 난리가 났는데,
설탕. <laughs> 그럼 설탕은 떨어지나 가격이? <laughs> 대신 대체당은 오르고.
설탕은 또 모르지. 설탕 요즘, 아니 이거 뭐 다른 얘기인데, 이 설탕세 얘기도 나오고 하면서 요즘 음료 시장이 되게 힘들대. 뭐 코카콜라, 오렌지주스 이런 시장은 힘든데 제로 음료가 들어가 있는 음료 시장은 또 올라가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.
맞아. 요즘 제로 안 들어간 음료가 없을 정도로.
그지? 그래서 대체당, 대체 감미료가 분명히 일단은 중요하다.
중요하다.
중요하다. 그러면 대체당 뭐 지금 생각나는 대체당 있어?
대체당. 나 사카린부터 생각나는데, 사카린?
사카린? 왜?
나 어렸을 때는 맨날 치킨 할 때 사카린 뭐 두 개씩 주세요 뭐 이랬다가 어느 날부터 얘가 갑자기 발암물질이네 어쩌고네 하면서 싹 빠지고 없어졌는데 또 최근에는 아무 상관이 없었다.
음, 음.
그러니까 오해에 얘는 누명을 쓴 거지.
그러니까 누명 써서 되게 사실 피해본 아마 대표적인 게 아마 사카린일 것 같은데, 이게 사카린이 이게 사실 대체 감미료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단맛은 나는데 칼로리는 없어. 이게 보면 되게 신기한 사실 재료거든?
근데 잘 만든 거고, 사실은 당뇨 치료하고 할 때도 되게 획기적인 게 그 사람들 옛날 같았을 때는 뭐 당 빼면 뭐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 그걸 먹을 수 있게 해준 거니까 사실은 치료 방향을 설정하고 하는데도 되게 좋은 건데,
음, 그렇지. 그렇죠. 이게 그러니까 사실 당뇨 치료하고 여러 이제 사실 혈당 관련된 치료에 있어서 이 대체 감미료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긴 하지.
아, 요런 거 하나 개발하면 <laughs>
그러니까 아마 이제 당뇨 환자도 늘고 이 만성질환 환자들이 늘다 보니까 이게 결국에는 이 대체 감미료, 대체당을 또 사람들이 찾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.
맞아.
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사카린을 발견한 스토리가 되게 재밌잖아. 이게 이제 보통 이제 미국에서 발견이 됐는데 미국 자체가 한 1870년대까지만 해도 이게 화학 후진국이었거든.
맞아. 그때는 뭐 사실 유럽이 다 꽉 잡고 있었고 미국은 뭐 흉내내는 정도?
그지? 그지. 이제 미국 대학들은 이 실험보다는 결국에는 강의 위주였고, 그러니까 유럽 같은 경우는 실험 위주였잖아.
맞아. 그치.
근데 이걸 조금 이제 바꿔보려고 노력했던 대학이 존스 홉킨스거든.
그래서 의대로 유명한 곳이.
그지. 지금은 뭐 세계적인 대학이긴 하지만, 그래서 이제 이 존스 홉킨슨이 이 독일의 생체 실험 뭐 이런 이제 독일식 연구 방법을 도입했다고 하지.
그러면서 이제 대체당 개발한 그게 사카린이구나.
이 독일식 연구를 이렇게 도입하면서 이 미국 최초의 이 연구 중심 대학으로 급부상을 한 거야. 당시 이 존스 홉킨슨의 이 영입된 교수가 있어. 이 교수 이름이 레밍센이라는 교수거든. 독일에서 화학 박사학위를 받았고 미국의 화학을 유럽 수준으로 끌어올리겠다라는 포부를 가지고 이 존스 홉킨스 대학의 유기화학 연구실을 또 오게 된 거야. 이 당시 화학 자원이 석탄을 태우고 남은 이 남은 찌꺼기였거든. 결국에 이 석탄 타르였다는 거지. 이게 결국에는 약물로도 쓰이고 방부제로도 만들고 폭탄도 이게 만들 수 있었다는 거지.
그때는 뭐 거의 뭐 석유급이었지, 19세기에는.
그지. 이게 석유로 만든 거지.
그치.
그치. 이 레밍센은 석탄 타르에서 새로운 유용 화합물을 찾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거야. 그래서 이 연구실에 또 하나의 독일 출신 화학자가 있었어. 이 콘스탄틴 이 발베르크라는 화학자가 있었는데 실험 기술이 뛰어나기로 정평이 났대. 그래서 이 팔베르크라는 사람의 이 연구 주제가 황을 포함한 이 화합물을 합성했다는 거지.
톨루엔.
네, 톨루엔.
그거 뭐 페인트 만들고 접착제 그거 만드는.
그지? 톨루엔에서 황을 포함한 이 화합물을 합성했던 게 굉장히 좀 중요한 이 주요 연구 주제였다고 하지.
그치.
이 1980년대니까 결국에는 이 연구실 환경이 얼마나 좋았겠어. 굉장히 열악했겠지.
그치, 열악했지.
뭐 보호 장비도 없고 뭐 화학 물질을 또 맨손으로 만들었다고 해.
손도 안 씻었을 거야.
그지? 뭐 하면 화학 물질들이 손에 다 묻었을 거 아니야. 그런데 우리 연구하면 바쁘잖아.
그치. 뭐 잠도 못 자고.
바쁘고 막 밥 먹을 시간도 없고 뭐 잠잘 시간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뭐 계속 화학물질 만지고 연구하고 이게 이제 반복되다 보니까 집에 갈 때도 결국에 손도 제대로 못 씻고 퇴근을 했던 거야.
그치.
그지?
아, 뭐 옛날 뭐 출산할 때도 손을 안 씻어서 애들이 다 죽었대잖아.
그렇지.
그때는 뭐 그런 개념도 없었겠지.
그지. 얼마나 힘들었겠어. 이 집에 가서 이 당시에 그러니까 팔베르크가 하루 종일 연구실에 연구를 하고 집에 가서 사실 이제 옷도 제대로 못 갈아입고 손도 안 씻고 식탁 위에 있던 빵을 이렇게 집어 먹었어.
근데 빵을 먹으니까 맨날 먹던 빵이랑 좀 다르게 그날따라 그 빵이 유독 달았던 거야.
묻어왔구나.
그지? 달았던 거야.
<laughs>
그래서 빵이 왜 이렇게 달지? 어디서 단맛이 난 거지? 빵만 다시 먹어보니까 그지?
우연히 발견한 거구만.
빵은 안 달아. 그래서 어디서 난 거지? 그러니까 손에서 손을 맛을 보니까 손에서 단맛이 났다는 거지.
그거 좀 안 씻고 그냥 다 묻어온 거지.
거기에 뭔가 화학물질이 묻었던 거야. 그래서 손에서 나는 그 단맛의 정체는 뭘까? 그날 합성한 이 화합물들을 하나씩 하나씩 야, 맛을 본 거야. 나는 진짜 무섭지 않을까 싶은데 <laughs> 얻어 걸린 거야.
약간 얻어 걸린 것도 있네. 운이 좋았네.
무섭지 않을까 싶은데 그걸 또 만져보고 또 맛을 보고 이러면서 아, 단맛이 나는 황화합물을 찾아낸 게지. 그게 바로 사카린이었지.
사카린. 근데 너 그거 아니야? 사카린 그거 원래 내가 뭐 이름은 기억 못 하겠는데 그 만든 사람이 같이 공동으로 특허 올리자고 했는데 그 나쁜 놈이 혼자 가서 올렸잖아. 우리 다리피 저거 뭐 저거 그 만들었을 때 나보고 개발하라고 해놓고 나중에 그 뭐냐 특허서 보니까 특허자는 너, 발명자는 난데 특허자는 너야. 이러면 나한테 아무 그게 없다고 그러더라.
나는 몰랐지.
<laughs>
아니, 이거를 진짜 평생 울고 먹고 있어.
어째 지가 혼자 가서 낸다고 하더라고. 내가 그래 그때부터 알아봤었어야 되는데 어째 이게 그 사람 그래갖고 뭐 저 사카린 저것 때문에 지금 백만장자 된 거 아니야.
내가
후손들은 잘 먹고 잘 살고 같이 이거 했던 사람은 지금 개털 된 거고.
아, 진짜? 진짜 그랬어? 그래.
너 이러면 안 된다고 너도.
우리 우정 영원히 닥터듀오의 하트 시그널.
어. 하트 시그널.
그러면 궁금한 게 사카린은 괜찮은 거예요?
사실
그지. 그러니까 그 처음 발견했을 때는 사실 이게 사실 뭐가 좋을지를 잘 몰랐던 거잖아요. 그러니까 뭐가 장점이 있는지 몰랐는데 그 당시만 해도 이게 인슐린이 나오기 전의 시대여서 이게 당뇨병 자체가 사형 선고였단 말이야. 그래서 혈당 측정기가 있길래 뭐 약이 있길래 그래서 단맛이 나는 것 자체를 못 먹는 시대였어, 그 당시가.
그죠. 다 먹지 말라 그랬죠. 뭐 빵도 안 된다, 뭐 떡도 안, 아, 떡 없나 미국? <laughs> 뭐 과일도 안 돼. 뭐 그러니까 먹을 게 없는 거야. 뭐 설탕도 안 돼. 다 안 되면 뭐 그러니까 뭐 그 시절에는 뭐 그럼 다 빼면은 뭐 먹는 거야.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그래도 그 사카린이 나옴으로 해서 그래도 뭐라도 먹을 수 있게 하고 이제 설탕 대신에 대신 쓰면서 환자들의 이제 행동 이런 걸 바꾸는데 좀 그래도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.
음.
나는 되게 굉장히 되게 억울한 식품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.
그지. 굉장히 좀 고마운 뭐 재료긴 한데 뭐 그 당시만 해도 우리가 이제 화학물질이라고 하면 이게 위험하다는 인식이 강하지. 사실 지금도 그런 인식들이 사실 분명히 남아 있으니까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사카린도 인공 감미료다 보니까 일단 뭐 문제가 장기적으로, 뭐 단기적으로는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장기적으로 안전할까라는 사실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어.
그,
그래서 이거를 실험을 해본 거지. 그래서 실험쥐한테 투여를 해봤는데 이제 그 당시에 발암 가능성이 있다라고 발표를 해버렸어.
진짜 이제는 그게 좀 오해였다고 나온 거지. 근데 우리가 약물 실험할 때도 뭐 예를 들어서 1만 명한테 실험하다가 어쩌다가 한 명이 이렇게 암 발생하고 하면은 연관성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나오면은 이게 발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잖아. 그때는 뭐 사실 그냥 쥐들 그냥 거기한테 막 계속 사카린 먹이고 그러면은 없던 암도 생기겠다 사실은.
그렇지. 뭐 스트레스도 있고 뭐 다른 게 있겠지만 사실 그때 이 자료를 좀 보게 되면 사카린이 암을 만든 게 아니라 소변 안에서 생긴 이 결절이 이 방광을 또 물리적으로 자극한 건데 암을 유발한 것처럼 이렇게 사실 오명을 써서 이 30년간 이 누명을 써서 못 쓰고 있는 거잖아.
그치. 누명을 썼지. 그래서 내가 치킨에 지금 사카린 물을 지금 못 먹고 있잖아. 내가 되게 좋아하는 건데.
우리 이제 어렸을 때 사카린 되게 많이 썼는데.
사카린 무가 참 맛있는데. 원래 근데 사카린은 저기 뭐야 칼로리도 없지. 단맛은 또 설탕의 거의 뭐 500배라고 그랬나 뭐 얼마라고 그랬나. 그러니까 뭐 당뇨들한테도 좋고 뭐 다이어트 할 때도 훨씬 더 좋고. 그리고 뭐 그 다음에 또 뭐 나왔어 이제 아스파탐 뭐 제로콜라 이런 데 다 아스파탐이잖아. 근데 얘네도 또 뭐 어디에 안 좋다 뭐 안 좋다 이랬다가 뭐 WHO에서는 또 괜찮다 지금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지금은 또 어떻게 되는지.
이게 사람들이 욕심이란 게 한도 끝도 없는 게 설탕처럼 달았으면 좋겠지만 또 이게 설탕은 또 아니었으면 하는 이 욕심 때문에 계속 이런 인공 감미료들을 좀 약간 인간의 욕망에 의해서 계속 찾아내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래서 딱 나온 게 알룰로스지. 알룰로스는 사실 이건 합성은 아니니까 자연에서 나오는 거고 뭐 무화과 뭐 건포도 여기 아주 찔끔 들어있는 거를 어떻게 이제 이걸 일본에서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게 만들어서 나온 거니까 천연 감미료다 하면서 아마 좀 뜨지 않았을까 싶어.
그렇지. 이 알룰로스 자체가 이 단맛도 사실 이제 먹어보면 인공적이지도 않고 또 극단적으로 달지도 않거든. 중요한 게 설탕을 완전히 대체한다기보다는 이 설탕 대사를 또 방해하는 역할을 하잖아. 이 소장에서 흡수해서 에너지, 이 대부분 에너지로 쓰이지 않고 그대로 또 배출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혀는 또 설탕처럼 느끼고 대신 몸은 설탕처럼 처리되지 않는다는 게 또 이게 장점으로 부각돼서 또 많이 쓰기도 하지.
기존에 이제 뭐 합성 당이랑은 또 완전히 또 다른 얘기니까 얘네는 뭐 그러니까 뭐 식후 혈당 상승 완화시키는데도 도움이 되고 인슐린 분비 뭐 감소도 좋고 그러니까 뭐 FDA에서도 당뇨에서 뭐 제외했다고 하는 거 보면은 아주 뭐 괜찮은 애인 것 같아. 칼로리도 0이고 당뇨 환자한테도 좋고 뭐 이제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한테 좋고 그리고 사실 천연 감미료니까 설탕 대신 요걸 써서 그 또 그 맛을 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나는.
뭐 그렇다면 뭐 그러면 당뇨 환자한테 대체당 뭘 추천할 건데?
뭐 당뇨 환자라면 당연히 이제 알룰로스지. 이게 좀 뭐랄까 거부감도 좀 덜하고 혈당 상승 이런 거 좀 막아준다는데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것도 있고 이거는 알룰로스는 그냥 대체당이라고 말하는 것도 나는 조금 신뢰라고 보고 희귀당 약간 혈당 낮추는 좋은 당?
좋은 당?
어, 좋은 당.
뭐 지금 알룰로스 뭐 협찬받고 이거 판매하는 거 아니지?
어, 좋은 당.
닥터듀오의
하트 시그널.
알룰로스는 조금은 더 덜 해롭다 정도가 될까?
이게 천연물질이 아니면 약간 교란이 오는 것 같아요. 우리 몸에서 약간 당이 들어오긴, 그러니까 단맛이 들어오긴 했는데 실제로 당이 안 올라가면 뭐 인슐린을 몸에서 더 분비를 한다든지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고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알룰로스는 자연 성분이니까 그렇게 교란이 오지는 않는 것 같아서 그래서 좀 더 낫지 않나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. 자, 특허는 특허고 우리 우정은 영원히.
특허는 특허고 우리 우정 영원히.
네.
닥터듀오의
하트 시그널.